뭔가 직행 코스인 것 같은데? 아니구나. 오케이. 어, 잠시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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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안돼!
요삐.
자, 좋습니다. 다시 돌아온 체인드 투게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잠만. 우리가 한 거 어디 갔어? 아니, 세이브 했었잖아. 아니야, 새로운 마음으로 경건한 마음으로 가자. 출동. <laughs> 빨리 와. 가자. 완전히 처음부터네?
Want to escape the flow?
이제는 화산관을 좀 벗어나보자고.
I can come If you're brave, eagerly await your fall.
느낌 알잖아 이제. <laughs> 가보자고. <laughs> 자, 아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나부터 갈게. 됐어 됐어. 절, 어 절대 흥분하지 마. 아 <laughs> 잠시만. 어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흥분만 안 하면 돼. 되잖아 <laughs> 되잖아. 자, 되잖아. 올라와. 그렇지. <laughs> 가자. 아이 뭐 쉽죠 이제. 사실 only up 전문 스트리머입니다. 자, <laughs> 야 이거 우리 대죠. 어 대회 나가도 되겠는데. <laughs> Yes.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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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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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할게. 가자. 음. 오, 맞아. 여기. 따. 음. Only up 전문 스트리머입니다. 음. <laughs> 잠시만, 잠시만. 자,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위험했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뭐, 야, 야, 우와, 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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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야지, 와야지, 잠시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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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laughs> 아, 잠시만. 여기, 여기, 오케이. 굳이 유튜브를 위해서 연기할 필요는 없어. 오케이? <laughs> 아무도 연기 아닌 것 같다고요? <laughs> 우리 여기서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 이 다음, 이 다음에, 음, 여기, 여기.
Real game.
아, 여기 쉽지 않아.
Good luck.
그래서 침착해야 돼.
You'll need it.
어.
어, 침착할 수 있어, 침착할 수 있어. 그래. 저기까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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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까지만. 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좋아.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희 진짜 완전히 복구했죠? 여기도 은근히 조심을 해야 되거든? 살짝 어, 떨어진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셋, 점프. 오케이.
At your command, Chief. I'll make sure all the subways remain.
<laughs> 오케이, relax time. 오케이, 가자. 하... 아, 솔직히 지금 굉장히 신났습니다. 자, 준비됐습니다. 저는 Go. 근데 저 윙을 우리가 꼭 먹어야 돼? 안 먹어도 되잖아. 그냥 하나의 업적일 뿐이잖아. 굳이 우리가 그 도전과제를 깨자고 나락을 갈 순 없어. 근데 먹고 싶긴 한데? 그래, 윙은 포기 못하지. 치킨에서도 윙봉 포기 못하잖아. 좋아요. 미안해! <laughs> 자, me first. 오케이, me first, me first. 가자, 가자. <laughs> 잠시만, 잠시만. <laughs> 아니야. 야! 잠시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우리 한 번 더 하자. 한 번, 이거 한 번 더 하자. 와! 와, 한 번 더 하자. 아니, 그러니까 이 왼쪽에 길 있는 건 뭐야? 아니지? 저, 이, 이 길은 아니지? 이 길이지? 뭔가 직행 코스인 것 같은데? 아니구나. 오케이. 어, 잠시만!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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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안 돼!
와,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할걸. 욕심이었다. <laughs> 얼마나 편해. 오! 올라왔습니다. 우와! 드디어 우리도 푸른 하늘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더 이상 붉은 하늘은 없다. 화상한 탈출. 우리가 지금 세이브에 힘을 너무 믿어가지고 침착함이 없어졌어. 자, 미로거든요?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다시, 다시. 초입부터. 무조건 왼쪽부터 가. <laughs> 뭐, 이, 이 뭐. <laughs> 하지만 또 왼쪽부터 가. 포기할 수 없어. 이렇게. 어, 봐봐! 맞잖아! 어? 이거야. It's wing time. 자, 왼쪽부터 가. 왼쪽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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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부터. <laughs> 왼쪽부터. 아, 아, 가자, 가자, 가자. 왼쪽부터, 왼쪽부터. 자, 왼쪽 쭉쭉쭉 가. 어, 봐봐. 길이 나오잖아. 어? <laughs> 자, 다시 왼쪽. <laughs> 자, 왼쪽부터 가. 무조건 왼쪽이야. 아니, 왼쪽으로 가면은 길이 나온다니까. 어? 자, 이쪽 왼쪽이. <laughs> 왼쪽, 왼쪽, 왼쪽. 그래. 얼, 얼마나 좋아. <laughs> 어, <laughs> 아니, 하지만 돌다리로 두드려보고 건넌다. <laughs> 자아가 너무 강함. 어. <laughs> 이렇게 이쪽도 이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어, 봐봐, 나오잖아. 나왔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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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왔어. <laughs> 나왔잖아. 아, 어, 배 아파. 진짜 이거 안 쓰고 싶은데 한번 맛을 보니까 안 되겠다. 가자. 이쪽으로 쭉. 어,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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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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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근데 우리 진짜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 아, 아, 좋아. 오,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laughs> 저, 좋아. 저, 저, 잠시만, 나 어떻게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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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낑겼어, 낑겼어, 나. 오, 요거 맞으면 백 퍼센트 나락이겠지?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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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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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laughs> 됐어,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이러면 되겠네. 그냥 혼자 운전하고 나는 이렇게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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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내가 편하자고 절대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이게 운전이 더 편해. 수고했다. <laughs> 오케이. 어, 뭔가 천국에 왔습니다. 이제 드디어 진짜 천국이야. 뭔가 어딘가에 도착을 하긴 했는데 그리스. 아, 그리스구나. 그리스 하니까 그리스 스테이크가 먹고 싶군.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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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은 이, 이, 이 상태로 가. 그냥. 어, 땡겨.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이렇게 침착하면 돼. 어? <laughs> 아니야? 오. <laughs> 여기 하나, 바로 고. 둘, 그렇지. 더 가든. 자, 가든 왔습니다. 그리고 진짜 끝이 보여. 저기가 끝이 아닐까? 와, 드디어 드디어 체인드 투게더 막을 내리나? 어...
됐어. The final trials. 오케이. 진짜 이제 마지막입니다. 어, 마차다. 설마 우리를 태워주는 마차야?
Charge! Charge the gates of heaven! I'm dead!
어, 어, 잠시만. 야, 야, 이거 멈추면 그냥 죽는 거구나. 하지만 이제 운전 마스터지 나는. <laughs> 근데 좀 편해 보인다? <laughs> 우와, 우와.
At the gates of heaven, ah, look at you, proud and hopeful. But remember, every trial, every moment of despair, it was all my orchestration.
<laughs>
You may have survived, but the game never truly ends. The world is a chessboard, and I am a patient player. See you soon.
자유다.
See you soon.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 약간 배드 엔딩이 아닐까? 자유다. 예. 뭐지? 뭐야? 어? 아, 그래요. 뭐 후속작 예고하는 것 같은데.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